실제로 보면 조항 자체는 30조도 35조까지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무역실무나 이런 과목에 비하면 거의 화장실용이다. 무역실무를 공부하다가 머리가 딱 아프다 그러면 밥 한 숟가락 뜨고 화장실 가서 관세평가 책을 딱 가져와서 이렇게 하면 되는 과목이 실제 조항 그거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책이 지금 977페이지인가 뭐 이렇잖아요. 작년까지는 902페이지인가 그랬는데 70몇 페이지인가 늘렸습니다. 근데 뭐 그것도 조금 이따 <laughs> 말씀드릴 겁니다만 혹시 작년 책 가지고 계신 분, 예전 책 가지고 필기가 좀 돼 있다. 버리기 힘드시잖아요. 근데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 수업을 따라가시는데 페이지만 잘 맞추시면 바꾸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도 개정 내용을 좀 더 많은 사례, 최신 사례, 최신 협의의 내용, 최신 판례 뭐 이런 내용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책을 많이 바꾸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책을 매년 찍어내면 매년 필기해 놓은 내용을 버리고 책을 또 사라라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사기꾼들이죠. 이거 또 바꿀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평가는 더군다나 책을 자주 바꾼다라는 이야기는 잘못된 것이 평가라는 협정 원문이 있는데 그것은 바뀌지 않아요. 1995년도 그 협정 그대로예요. 해석들이 조금씩 좀 달라질 뿐입니다. 평가는 그런 면에서 보면 사실 책이 자주 바뀐다는 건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그대로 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물론 법령을 해석하고 이것을 현재적 관점에서 재조명하는 내용들이 그 다음에 그 법령에 따른 적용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겪고 있다. 그리고 거래 구조가 굉장히 다양하게 바뀌니까 그 다양한 거래 구조에 대한 새로운 해석들이 존재할 뿐이에요. 법원은 존재를 똑같이 했습니다. 예전부터 똑같았어요. 1995년 규정 가지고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우리는. 1995년 그 규정을, 협정 규정을 관세법에 가져와 가지고 해석을 할 때 현재적으로 이런 거래 A라는 거래 B라는 거래 업데이트되고 업그레이드된 거래에 대해서 그것을 어떻게 기존에 있는 협정 내용 가지고 적용을 할 건지에 대한 해석만 새롭게 나왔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을 불가피하게 넣을 수밖에 없었다. 제가 3년 전에 했다가 게을러 터져서 뭐 어쩌고 이런 이야기들이 많으셔서 결국 기존에 제가 기본 과정, 심화 과정이 끝나면 여러분들한테 또 뭘 정리를 해서 좀 드리거든요. 하도 뭐 정리를 하라라고 해서 그것도 또 뭐 이렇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교재에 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16년 담았다가 최근 한 3년 동안의 내용들을 일부분 좀 담았습니다. 거기서 또 불필요한 내용들이 불가피하게 존재하니까 그 내용들은 제외를 하고 담았으니까 기존의 이제 교재와 대단히 뭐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고 새로운 내용들만 간추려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의 차이는 뭐 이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일정을 잘 고려를 하셔서 지금 두 달 동안에 저와 기본 과정을 거치시고 독학을 하시든지 뭐 학원을 갈아타시든지 이렇게 새로운 강의를 한번 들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가 뭐 계속 독학을 해도 될 것 같다. 시험을 그 중간에 한번 보시잖아요. 2차를 보시고 여러 가지 특이한 케이스들이 좀 있어요. 2차 과목을 처음 들으시고 2달 동안만 들으시고 시험을 딱 보셨는데 상당히 고득점 받으신 분이 있어요. 그에 합격을 하면 모르는데 관세평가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60점 이상 고득점이거든요. 60점 이상을 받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의 HS는 8점 이렇게 받았는데 당연히 떨어지시죠. 근데 그 다음에 관세평가는 잘 받았냐? 그렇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경우의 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관세평가라는 과목이 여러분들한테 순간순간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 이 과목은 정말 나를 위한 과목이구나. 나는 천재인가? 이런 생각들 중간중간에 너무나 내하고 맞아.